응? 반달아, 왜 니 혼자 자? 응? 달님이 어디 갔어? 응? 달님이 어디 갔지요? 몰라요? 알았어. 허허, 참. 어이구, 잠 깨웠어. 미안해. 미안합니다. 어제 잠을 깨워본 거야? 누가 그런 거야? 그래. 자. 하루야. <laughs> 또 아재 소리 나더나? 응? 반달아. 아재 일할 때는 여기 옆에 오면 안 돼. 위험해서 안 돼. 알았지? 아재 이제 천천히 다 청소할 거니까 저 삼촌들도 있는데 저리 가 있어. 알았지? 요거 싹 청소해 줄게. 하루야, 애들 데리고 이쪽으로 오면 안 돼. 위험해서 안 돼. 응? 오늘은 일단 여기 저 밖에 거부터 할 거 테니까 나중에 할 때 여기 오면 안 돼. 알았지? 위험해.
이야, 재롱이 사마귀 잡았어. 그 반다리가 잘 잡는데. 아루야, 그 재롱이 거야. 응? 달님이도 왔네. 반다리 전공인데. 응? 너 둘이 못하네. 야, 그래도 재롱이니 아들한테 양보하네. 응? 사마귀 진짜 크다, 그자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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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, 씨. 달님아, 그 뭔데? 당랑끈. 니 왜 갑자기 그 잡아놓고 고롱고롱거리냐? 어이, 어이, 어이. 물리가 앙 하지 말고. 엄마 가쁘다. 뭐 이상한 소리를 내냐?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응? 루가, 반달이 뭐라 했어? 응? 아, 와 저리 풀이 죽어 있어. 우리 얼룩이 그런 삼촌 아니잖아. 반달아. 왜 그래 축 처져 있어? 응? 달님아, 뭐 아재 따라갈 거야? 아재 밭에 가는데? 아, 오토바이 안 타고 따라가는 거야? 오늘부터 아재 이제 걸어서 다니까 운동 삼아. 거기서 뭐 싣고 올 것도 없고. 응? 여기 놀고 있어. 아재 밭에 갔다 올게. 안 돼. 거기까지는 못 따라가. 하루 삼촌하고는 다 알지만 니는 거기 길 모르잖아. 갔다가 기다릴 거야, 거기서? 못 기다려, 너 거기서. 에이, 참, 이리 와. 그럼 이리 와. 저기 아루 삼촌 있네. 가서 놀아.